발상을 한다는 것 자체가 저는 어이가 없는 거예요. 봐봐, 1차 시험 본 애들보다 너희가 나쁘게 했지. 이거를 길들이기 위해서라도 지금 그렇게 가는 것밖에 안 된다고 봐요. 결국 이게 내로남불이잖아요.
음,
이러면 그러니까 저는 어떻게 한국 정치에서 저는 제가 주변인이라고 생각해요.
네.
그러니까 여기도 속할 수 없고 저기도 속할 수 없는.
4년차들 의대생들이 국가고시를 다시 보게 해달라고 지금 그러고 있지 않습니까?
네.
그 문제에 대해서는 어떻게 보세요?
아니 저는요.
예.
그러니까 의대생들이 피부과를 제 우선순위로 하는 건, 그러니까 의사들은 사람의 생명을 다루잖아요.
네.
대단히 위험한 일을 하고 스트레스를 많이 받는 일을 하고 그거에 대한 보상을 받는 건데, 지금 그 의무와 보상 사이에 불균형이 발생을 했잖아요.
음흠.
그러면 누구나 다 피부과를 선호를 하지 바이탈과를 누가 선호를 하겠습니까?
예. 예.
사람의 생명, 그리고 생명을 다루다 사람이 죽었으면 온갖 소송과 이런 걸 다 겪어야 되는데, 그리고 국가가 수가도 제대로 주지 않는데, 그러면 저는 기본적으로 이 문제는 누군가한테, 아니 결국은 이 공공의대 문제는 야, 너 점수 좀 낮아서 의대 못 가는데 너 의사 될 수 있게 해주니까 바이탈과 가.
네.
10년 동안 의무로. 이런 발상을 한다는 것 자체가 저는 어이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들이 강제로 의무복무를 하는 이유는, 그들이 왜 의무복무를 해야 되느냐? 점수가 낮기 때문이거든요.
네.
그러면 지금도요. 지금도 피부과, 성형외과, 치과가 선호되고 나머지 과가 선호되지 않는 것도 결국은 보상이 적으니까 점수 낮은 학생들이 가는 거 아니에요.
네.
근데 점수 낮은 똑같은 현상에 똑같은 치유를 처방을 내놓는다? 문제가 해결될까요?
음.
지금은 바이탈과의 보상을 더 주는 방향으로 설계를 하는 방향으로 가야지.
네.
그러면 저는 이거는 결국은 이거에 대한 또 다른 이해관계자들, 자기 자식을 뭐 의사를 만들고 싶다거나 아니면 지역에서의 여러 가지 이권, 그러니까 그리고 이제 공공의대가 결국 지방 정부로 가게 되니까 저는 사실 지방자치단체에서 벌어지는 일들 완전히 깜깜이라고 보거든요.
네. 네. 예.
정부 예산이 그나마 중앙에서 있을 때는 언론사들도 중앙 언론사들이 있고 기타 등에서 감시가 되는데, 지방으로 예산이 가면 이건 그냥 어떻게 쓰는지 모르는 거죠.
음.
지역에 있는 몇몇 테이블에서 앉아서 사람들이 결정을 해버리면 나눠 먹으면 끝이잖아요.
네. 이제 의료계 종사하는 분들은 이 인턴들이 빨리 공급되지 않으면 내년에 혼란이 오고 또 후년에 그분들이 1년 재수해서 시험을 봐서 두 배로 들어가면 또 혼란이 온다. 이런 수급의 문제를 얘기하는데 그러면 우리 유 작가님은 이 국가고시를 다시 한번 세 번째 기회를 줘서 보게 해야 되는 게 맞다고 보세요?
예.
아니면 국가 시스템, 공정성의 시스템으로 요만큼은 더 이상 허가를 해주면 안 된다 이렇게 보십니까?
저는 결국은 허가해 줄 거라고 봐요.
허가를 해준다.
아니, 인턴 없이 병원이 돌아가는 시스템이 아니고 대한민국에서 그거를 감내할 만큼 이 정부가 바보라고 생각은 안 해요.
네. 네.
그런데 저는 되게 음모론적인 얘기지만 해주는데 지금 1차로 시험 본 사람들이 그 중에서 자기네들이 생각하는 몇몇 사람들이 다 배치가 되고 원하는 과 이런 게 배치가 되고 난 다음에
네. 네. 네.
두 번, 그 늦게 시험 본 사람들이 확실히 불이익을 받는 걸 확정을 짓고 그 타이밍을 재고 있을 거다.
네.
안 하고선 내년에 병원에서 어떤 난리가 나라고 인턴 공급을 안 해주는 이런 사태로 가진 않을 텐데 결국은 그러니까 우리 자기들한테 자 봐봐 1차로 갔었던 애들 너보다 공부 못했던 애들인데 야 인생이 바뀌었지?
네. 네.
그러니까 우리는 우리 사회가 잘못된 점이기도 하지만 그래도 뭐 여러 가지 이제 그 부작용도 있지만 확실히 성적 위주의 가치 배분 체제에 대해서 모두가 동의를 하고 있는 나라인데 요번에 이 시험을 늦게 해주면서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공부 잘하고 성적 뽑는 것보다 더 중요한 가치 배분 기준.
네. 네. 예.
말 잘 들어.
예. 정부 시책에 따라라.
말 잘 들으면 좋은 자리, 좋은 과에 배치되고 말 안 들으면 아무리 점수가 높아도 봐봐. 1차 시험 본 애들보다 너희가 나쁘게 했지. 이거를 길들이기 위해서라도 지금 그렇게 가는 것밖에 안 된다고 봐요. 결국 해줄 거라고 봐요.
제가 그래서 제가 페이스북에 그 글을 하나 짧게 쓴 게 있었습니다. 정의 공정성을 얘기하는 이 정부가 이 건에 대해서 국가고시라는 건 다른 고시들도 많지 않습니까? 뭐 천재지변이 일어나지 않는 이상 사실 전쟁 때도 시험을 보고 그랬었는데 이 건에 대해서 이 정부는 어떻게 할 건지 난 지켜보겠다 하고 페이스북에 글을 올린 적이 있는데 한번 그 귀추가 주목되면 한번 보겠습니다.
그러니까 가치 배분 단계에서요. 그러니까 저는 요번에 있잖아요. 민주당 뭐 공천 과정이나 아직 좀 뭐 국민의힘도 좀 그렇긴 한데 말 잘 듣는 게
네.
recruit의 제일 기준이 돼선 그건 나라가 망조가 된 거죠.
예.
능력으로 봐야죠.
그리고 이제 그 네이버 출신의 윤영찬 의원이 뭔가 그 문제에 대해서 들어오라고 해 한 이제 문자를 보다가 이제 사진에 찍혀가지고 문제가 됐는데, 그런 공직자들의 태도, 내가 네이버에 있었던 사람으로 나와서 국회의원을 하는데 전에 있던 직장을 정말 마치 손가락으로 오라 가라 하면서 어떤 직권남용의 형태가 보일 수도 있는 그런 권력을 행사하는 건 어떻게 생각하세요?
일단은 하면 안 되는 짓이죠.
하면 안 된다.
그리고 저 사람들이 옛날에 이정현 그때 청와대에서 뭐였더라?
홍보수석이었죠. 예, 예.
홍보수석이었죠. 그때 그거 가지고 난리가 났었죠.
KBS에 전화한 거 가지고 난리가 났었죠. 예, 예.
자기들은 뭐야 그럼?
그렇죠. 지금 많은 분들이 그런 거에 대해서 굉장히 새롭게 보고 느끼고 있어요.
네. 네.
옛날에 저희 정권 때, 저희가 여당일 때 했던 잘못된 점들, 그리고 정권을 바꿔줬는데 이분들은 더 심하네? 옛날에 그랬으면 저쪽을 잘못했다고 적폐라고 조사를 하고 뭔가 처벌을 했으면 안 그래야 되는데 더 한단 말이죠.
그러니까요. 그때도 이정현 수석 같은 경우에 아 이것 좀 해줘. 좀 직위니까 상대는 되게 부담 스트레스 받아 계속 말을.
네.
근데 이거는 들어오라고 그러잖아요. 어쨌든 뭐 들킨 거와 안 들킨 거의 차이일 수는 있지만 이게 내로남불이잖아요.
네, 네.
이러면은 우리가 지켜야 될 룰이 아니라 결국 네 편 내 편밖에 없는 거잖아요.
맞습니다. 예. 근데 이렇게 말씀하시다 보면 소위 말하는 원지지층들로부터 많은 비판과 항의와 또 그런 것들도 있을 것 같으신데 좀 어떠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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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요? 저는 그냥 제가 채널 이름을 정하지 않고 그냥 유재일이라고 해놓은 이유도 좌파 우파 이전에 그냥 이건 내 생각이다.
네.
그러니까 저는 어떻게 한국 정치에서 저는 제가 주변인이라고 생각해요.
네.
그러니까 여기도 속할 수 없고 저기도 속할 수 없는. 그런데 항상 새로운 세상에 관한 발상이라든지 그런 건 이 주변인으로부터 생긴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러니까 저는 정치적 주변인이지만 메시지나 발상 자체는 가장 선도적인 메시지가 나올 수밖에 없지 않을까. 스스로 약간 좀 스스로 좀 우쭈쭈한 얘기긴 한데, 그래서 정치에서 그냥 저를 지지하시는 분들도 그래서 이제 더 단단해지는 것 같고, 그래서 뭐 많은 분이 왔다가 떠나가고 왔다가 떠나가지만 결국은 그렇게 해서 이제 정치권에서 이제 저의 발언권도 조금씩 늘어가는 것 같고, 오늘도 그래서 이제 이런 만남도 있는 것 같고, 저는 그런 역할이 제 역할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네.
많은 분들이 듣고 싶은 말을 듣지는 못하지만 저는 하고 싶은 말은 할 수 있는.
네. 예.